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10월 25일 UEFA 축구경기 분석 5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갈라타사라이 대 바이에른 뮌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갈라타사라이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맨유 원정에서 승리를 하고 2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은 물론이거니와 챔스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영입에 열을 올렸는데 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와와 이카르디 등 공격진에서 골이 나와주었고 산체스와 바르닥치 등 수비진의 실점이 있지만 바캄부와 음돔벨레, 테테 등 벤치에서 나올 수 있는 호화스러운 스쿼드를 보유했습니다. 반면 뮌헨 같은 경우 맨유와 코펜하겐을 연파하고 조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쳤기에 케인과 김민재, 라이머 등을 영입하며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는데 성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네와 뮬러, 코만과 무시알라 등 독일을 넘어 전세계 최고의 이선 지원 속에서 케인이 토트넘 시절보다 좋은 기회를 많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홈팀 갈라타사라이도 뮌헨 못지않은 막강한 공격 라인업을 구축한 건 사실입니다. 메르텐스와 자하가 화려한 돌파 능력을 앞세워서 상대 측면을 넘어설 수 있고 이카르디의 골 결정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러나 산체스와 앙헬리뇨 등 수비에 있어서 기복이 큰 갈라타사라이라 승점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김민재와 데이비스의 안정적인 수비 라인과 케인의 확실한 마무리가 있을 뮌헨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바이에른 뮌헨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인터밀란 대 잘츠부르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터밀란 같은 경우 이번 시즌도 챔스에서 호성적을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아쉽게 결승에서 패배를 하며 준우승에 그쳤는데 이번 시즌 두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벤피카를 잡았는데 튀랑이 결정적인 골을 넣어주었습니다. 산체스를 제외하면 벤치에서 힘을 낼 크랙이 적긴 하지만 튀랑과 라우타로 조합은 워낙 막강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 잘츠부르크는 벤피카 원정에서 승리를 했지만 홈에서 소시에다드에게 패배를 당했습니다. 매 시즌 오스트리아 리그 최고의 선수를 보유하며 자국 리그 1위를 차지하지만 그 선수들을 라이프치히를 비롯해서 타팀으로 떠나는 과정이 반복되었는데 그래도 경쟁력만큼은 따봉! 자, 단 이번 시즌만큼은 타 시즌에 비해서 선수들이 적고 베테랑 선수들이 많이 부족하다 생각이 듭니다. 자, 무엇보다 글루크와 두아트 등 중원 전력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좀 극복할 필요가 있는 잘츠부르크라 보시면 됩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원정팀 잘츠부르크가 인터밀란 원정에서 정면 승부를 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최전방에 나서 역습에 임할 시미치 정도를 제외한 선수들은 수비적으로 움직임을 가지고 갈 것으로 보이는데 인터밀란은 홈의 이점을 떠나서 전력의 우위를 가지고 있고 제공권 장악이 되는 튀랑과 스피드와 개인기는 물론이고 상대 수비를 돌파할 수 있는 라우타로 등 확실한 공격력을 한번 보여줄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인터밀란 승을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코펜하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맨유 같은 경우 예선 두 경기에서 모두 패배를 당했습니다. 뮌헨 원정에서는 선전 끝에 한 골차 패배를 당했고 홈에서 만난 갈라타사라이에게는 카세미루의 퇴장 이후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때문에 선두권 추격을 위해 이 경기 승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베룬이 직전 경기 멀티골을 넣는 등 살아났고 래시포드와 안토니, 페르난데스 등 뒤를 지원할 선수들도 있습니다. 징계로 빠질 카세미루의 공백은 마운트와 맥토미니가 나서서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코펜하겐 같은 경우 챔스에서도 만만치 않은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라타사라이 원정에서는 패배하지 않았고 뮌헨을 상대로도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레라거와 폴크 등 공수 밸런스가 빼어난 중앙 미드필더진이 있기에 안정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앙커센과 멜링 등 측면 수비는 상대 빠른 윙어진에게 돌파와 뒷공간을 허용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줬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원정팀 코펜하겐은 강팀 상대로도 중원을 두텁게 만들고 접전을 이어나갈 수 있는 팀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즌 맨유가 강팀이라고 불리기 힘든 것 또한 사실이라는 거, 그러나 홈의 안방의 이점을 충분히 살릴 것이라 보며 래시포드와 펠리스트리 등 코펜하겐의 수비를 상대로 확실하게 화력에서만큼은 앞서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세비야 대 아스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비야 같은 경우 챔스 예선 두 경기에서 승점 2점을 따냈습니다. 리그에서는 중하위권에 처지며 부진하지만 챔스 조별 예선을 통과를 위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부누의 이적 이후에 불안하던 골키퍼로는 닐란이 자리를 잡았고 구데이와 바데가 중앙을 책임지고 있다는 거. 자, 이 경기는 홈 일정이기에 엔네시리와 하파미르, 루케바키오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아스날 같은 경우 호벤을 완파했지만 랑스 원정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시도한 슈팅 대다수가 유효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사카와 트로사르의 마무리가 불안했습니다. 지난 주말 라이벌인 첼시전에서 전력을 다하고 떠나는 스페인 원정이라는 부담을 안고 이번 일정에 임해야 하는데 패배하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 분위기나 전력상으로 아스날이 세비야보다 좋은 게 사실입니다. 데클란 라이스와 하베르츠, 외데가르트 등 파티와 함께 경기를 책임질 중앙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단 아스날은 이번 시즌 원정에서 다소 고전이 이어지고 있고 세비야도 토레스와 라키티치 등 베테랑들이 경기의 분위기를 내어주지 않을 것이기에 오늘 경기는 양팀이 90분간 접전을 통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세비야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립니다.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브라가 대 레알 마드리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브라가 같은 경우 우니온 원정에서 잡고 2위로 올라섰습니다. 승자승 나폴리에게 밀리고 있지만 원정 승리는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 브루마와 반자 등 최전방에 나선 공격진이 충분히 역할을 하며 공격을 이끌었고 니아카테와 세다르 등 장신 선수들이 세트피스에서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호르타의 경기력 기복이 있는 중원에서의 안정감은 좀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레알 같은 경우 리그와 챔스에서 모두 순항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리그에서 비니시우스의 공백 속에서 아틀란티코에게 패배하기도 했지만 다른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는 비니시우스도 돌아왔기에 풀핏의 전력으로 나서서 말라탄과 쿠르투아 등 장기 결장자 외에 빠지는 선수가 없이 풀 주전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홈팀 브라가가 홈의 이점을 누리겠지만 원정팀 레알의 막강한 중원을 쉽게 넘어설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며 레알 마드리드는 초우아메니와 카마빙가 프랑스 국대 듀오 외에도 크로스와 발베르데, 모드리치 등 중원에 나서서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히 잡아갈 것이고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가 찬스를 확실하게 마무리할 것으로 보이며 세비야는 수비적인 움직임으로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레알 마드리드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